성패.
어. 클랭님, 어, 아, 저분들이네. 은근 자주 만난다.
아는 분이에요?
네, 전 클랜원 분들인데, 네, 다들 어느 정도 하세요.
아.
근데 되게 자주 만난다. 지금 한,
지인 만났으면은 더더욱 지면 안 되는데.
맞아요. 한 두세 번 이기고 한 번 졌나? 그랬을걸요. 맞아.
음.
<laughs> 우리 팀 되게 화려하네. 캐릭도 있고.
어 근데 상당히 원캐들이 상당히 빡센 탱커들로 보이는데요.
어, 이거 미국 방으로 가도 될 것 같은데. 링 올라.
아.
아시는 분이에요?
제 생각에는 탱크는 원래 립이 떨었나 봐요. 리제님도 아시는
좋아하신가 본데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네, 한도? 그냥 밀고 들어왔네. 레어 반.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카미오가 해줘서 이거는.
밥이 누워있어요. 아이고, 내 가방.
아, 기절을 벽에다 걸어서 해버리네.
이가이.
아, 이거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까비. 아, 이걸 어떻게 막아줄 수.
네.
화상 때문에 방패가 안 끝났네.
이 세계의 질서를 위해서라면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
루퍼에게 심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나비 못 들어가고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못하네, 이거. 혼자 때렸다고.
이렇게 이게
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오, 이게 잠시. 스타미나 이십 몇. 레오노르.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그 애들 가요, 나이오비도 뒤에 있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나이스 굿.
구 죽이고 싶습니다.
화면 딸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갑자기 떨어졌어요.
레오노르
아이, 죽이고 싶습니다.
잡기.
레오노르
어, 아야. 아니, 우리 끼리 맞았네.
빠지고. 나이스. 빠지고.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가방을 키고 있는데 초열을 그냥 맞네.
저도 방패 들고 있는데 초열 받던데요.
그러니까요. 무조건 잡기 하는 각인데.
마이크 끄고 말했구나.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저런.
이글 뒤이어 돌아오는데 저 혼자 보는 중 하고 이렇게 말하고 있다가 아 앞에 다 가세요. 저 혼자 볼게요 하고 이러고.
엄청 열심히 얘기하고 계세요.
브리핑 중이셨는데.
아니 근데 이걸 혼자 막을 수 있겠는 거예요.
어어.
보려고 하니까.
나이스하네요.
그리고 중앙 가서 다시 막고 겨우 혼자 건물 밀었죠.
네, 레온님이 잘해주시니까 이글이 효과 쓰는 건지 이글이 못하는 건지.
그니까.
난 둘 다라고 하죠.
이들이, 네. <laughs>
<laughs> 둘 다죠, 둘 다.
둘 다. 레온님 잘하고 이글이 못한다.
어어.
어. 그 아까 이기는 거 봤어요.
어,
까뮤가 방해해서 그렇지.
아 에릭.
누가 누구 애립인가? 네 번째 애립이었다.
니네들이 쩔더라.
우와, 나랑 친구할래?
정의의 심판을 내릴 때가 왔다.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오.
아, 그래도 나름 삼 링에 이 장 삼 장 있는데 천백밖에 안 되네. 높이면 한 방에 죽을 법도 한데.
다시 한번 놔주시면. 아니다. 갔다.
니랩 쩔더라. 니랩 맛있다. <laughs> 뜯어 먹는 립이 제일 맛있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까미가 승강님이 엄청 까미구나. 어쩐지 립이 한 방에 안 죽더라.
심판의 준비는 끝났다.
좀 더 데려가서 때리라고 하고 싶네요. 후배 시야도 좀 없어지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기 피 개피인 애들 있는데?
나이스.
레이, 더블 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드렉슬러 프리딜각이에요.
네.
살짝 빠지고.
네, 이글이랑 레온.
어, 이글한테 가는, 레오님한테 가는.
지원이 필요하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이것도 뭐야? 방어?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여기 상수 없음.
어, 잘 떨었다.
눕혀놨어요. 어, 근데 나온다, 나온다.
이거 그냥
아, 못 맞추는데?
바위, 바위.
그래, 그냥 보고, 이제 그거 할게요.
나이스. 나이스.
앞에 만나면 이글 그냥 따셔도 돼요.
아, 저기 안 나와.
아,
어, 깜띠야.
오.
아,
아니, 짬이 묶어놓고 있는데.
거세게 저항하는군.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짬이. 아,
어메이징.
오 번.
나이스.
오, 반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막아놨어요?
정말 대단한.
나이스.
자,
꼬리 피하면 세계수지.
어, 근데 진짜 동팔이 또 돌구나.
또 죽었어? 뿌리, 어, 뿌리 피하면 세계수 각이지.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여기
아니, 또, 그래도 되겠는데, 이 정도.
원래 밀리면 되게 사리면서 하시는데 오늘 안 그러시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별로 안 막는 것 같은데 좀 쳐먹어.
아이.
한번 마무리하죠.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마비 왕이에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린 가시방패에다가 <laughs> 분열창이나 물크 같은 거 받아놓고 팀한테 가까이 가서 죽이는 거 존나 재밌었는데 예전에.
개재밌어.
옛날에는 제캐파 많이 했었는데.
맞아도 안 죽을 것 같아가지고.
그렇다.
딸피.
호자 컷? 아, 호자란다. 트로퍼 컷? 아니.
나이스.
<laughs>
놀랐어. 완전 놀랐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누가 올까?
이걸 어 와도 이걸 근데 이글이 앞에 있는데?
것 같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저 혼자만 따줄게. 아이고, 돌아가.
호자가 돌아왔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제
자, 네오부터 먼저 따야죠. 네오가 뒤를 돌아왔어요.
어메이징.
어, 맞네.
더블 킬.
나이스. 날라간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중 구경하자.
정말 대단한.
아, 아파, 아파, 아파. 대포님 살려주세요. 나 필이야. 어, 나 잠깐만, 나 잠깐 도망칠게요.
레온 간다, 레온 간다.
그게
뭐야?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오노라 무적이야. 방백 이상.
나이스.
나이스.
아, 와, 드랙이 일십 대 십 퍼센트까지 빨았는데도 천팔백밖에 안 달아?
동백님 아시는구나.
심판은 끝났다.
아, 아는 사람이에요?
괜히.